사백사 미터 울렁다리 걷는 짜릿함, 원주 소금산 그랜드밸리 전망대를 개장됐습니다. 원주 어때요? 산들투어 화요명산 투어단이 강원도 원주에 있는 그랜드밸리를 찾아갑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 울렁다리가 개통식을 갖고 소금강 그랜드밸리가 지금 한참 뜨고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약 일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원주 팔경 중 하나인 간현유원지를 지나고요. 입장권 끊는 데가 나옵니다. 입장권은 총 세 군데서 끊으니까 입구에서 많이 지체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산과 산 사이에 놓인 소금강 출렁다리는 오백칠십팔 계단을 올라야지만 비로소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나무계단 등산로는 누구나 손쉽게 올라갈 수 있도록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출렁다리를 건너가기 전에 아찔한 전망대도 있으니 전망대도 꼭 들러가야 되겠습니다. 자, 오백칠십팔 계단을 올라오니 출렁다리 입구가 들어섭니다. 출렁다리를 건너기 전에는 간현봉, 건너고 나서면은 소금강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요. 오늘은 테크길 트레킹이 우선이기 때문에 아쉬움을 뒤로 하고 출렁다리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소금강 출렁다리를 건너야 할 순간이 왔습니다. 소금강 출렁다리를 건너려고 출렁다리 앞에 서면 발 아래 펼쳐지는 섬강과 기암괴석의 멋스러움이 보이기도 합니다. 한 발 내디디면 백 미터 낭떠러지기 아래로 떨어질세라 아찔하기만 하는 곳입니다. 자, 한번 스릴을 느껴볼까요? 바닥은 강물이 훤히 들여다 보이게 숭숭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고수증이 있는 사람이라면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지만은 흔들릴 정도는 아니니까 생각보다 안정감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출렁다리를 지나 울창한 소나무 숲길에 만들어진 테크 산책로를 걸으면서 솔내음에 취해봅니다.
여기는 울렁다리네. 울렁울렁하나 봐. 울렁다리야. <laughs> 울렁다리.
소금강 그랜드밸리 소금 잔도길에 도착해서 드디어 잔도길로 이어집니다. 소금강 정상부 절벽을 따라 조성된 아슬아슬한 길을 걸으며 높이 이백 미터, 길이 삼백육십삼 미터 거리를 도보 여행으로 즐겨보겠습니다. 아, 중국의 장가계 못지않은 아찔한 풍광과 주변 환경이 내려다 보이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저기 스카이타워 전망대가 보입니다. 백오십 미터의 높이에서 수려한 소금강과 간현 관광지를 전체를 내려다볼 수 있는 아주 특이한 곳이네요. 자, 전망대를 지나면 출렁다리보다 두 배 더 긴 울렁다리를 만나게 됩니다. 자, 울렁다리 길이는 사백사 미터, 높이는 백 미터의 국내 최장 보행 현수교라고 합니다. 사람의 손가락 다섯 개를 형상화한 전망대네요. 전망대에서 내려다보는 풍광이 아찔하기도 합니다. 발 아래 성강 위를 걸으면 짜릿함과 함께 출렁다리의 두 배의 스릴을 만끽하는 곳입니다. 출렁다리의 이미지를 개성하고 다리를 건널 때 아찔함을 느껴 마음이 울렁거린다는 의미에서 당겨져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자, 그 길을 계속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다리 중간중간에 조성된 유리 구간에서 절정의 아찔함과 빼어난 풍광을 느낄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소금강 그랜드밸리 출렁다리로부터 테크 산책로, 소금 잔도, 스카이타워, 울렁다리까지 이어지는 환상의 코스를 이용할 수 있는 이곳은 수많은 관광객들의 유입으로 원주시가 아마 대한민국 대표 관광도시로 한 단계 더 도약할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소금강 그랜드밴드는 향후 에스컬레이터와 케이블카와 음악 분수가 개설되면은 아마 세계적인 주목받는 관광지가 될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소금강 그랜드밸리 코스는 주차장, 출렁다리, 테크길, 소금잔도, 스카이워크, 울렁다리 주차장을 총 육 킬로미터를 걸어왔으며 약 세 시간 정도 소요되면서 일정을 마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